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년도 상반기 예비군법 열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딱 보면 여러분들 이제 상황형 문제죠. 예비군법에서 이제 보상에 관련된 상황형 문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항상 이제 이런 문제를 풀면 이게 삼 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문제가 길다 보니까 그러면 다 읽어야 되냐? 그러면 또 여러분들 시간이 모자라요. 그래서 순서를 제가 항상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 여기 삼 번, 여기 사 번 순으로 여러분들이 찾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첫 번째 일 번에서는 지금 옳지 않은 것인지 옳은 것인지 이걸 정확하게 구별하셔야죠. 다음 보기에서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골라라. 옳지 않은 것 고-, 모두 골라면 항상 주의하라고 했죠. 예, 여러분들 체크할 때 나중에 이제 옳은 걸 고-, 고를 수가 있어요. 예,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될 게 이제 문제를 그 답안을 어떻게 구성을 했는지 출제자 입장에서 보면 아, 답이 대충 이제 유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요로 내-, 내려온다고 했죠. 보면 기역 니은, 어, 기역 니은 여기 있네. 그 다음에 디귿 리을, 디귿 리을 여기 있네. 어, 니은 디귿 리을, 어, 니은 디귿 리을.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이거 비교해 보시는 거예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몇 개씩 있냐? 두 개, 니은 세 개, 디귿 세 개, 리을 세 개, 뭐 이렇게 뭐. 근데 이게 항상 맞는 건 아니에요. 예, 출제자 의도가 어떤 의도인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제가 분석을 한 거고요. 실제는 이렇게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풀어보면 이제 금방 분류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에 이 문제를 다 읽는 것이 아니라 여기 보기를 통해서 바로 들어가는 게 뭐 쉽게 풀 수가 있다. 어, 기역, 갑의 부상은 예비군 훈련 종료 후 귀가 중에 발생하였지만 부상 치료 기간을 지급기간으로 하여 휴업보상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훌-, 부상 치료 기간이 지금 보시면 어? 거의 삼 년이네요. 이 년하고 한 십일 개월? 뭐 거의 그렇죠? 근데 우리가 휴업보상금을 여러분들 공부하셨을 때 휴업보상금은 최대 몇 년? 이 년이라고 했죠. 이 년이라고 하면 우리 칠백삼십 일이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그 이 년이 넘어간 날을 지급기간으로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기간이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틀린 거죠. 여러분들이 이 기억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하면 이 기억이 틀린 거니까 틀린 거를 골라야 되겠죠. 그럼 기억이 없으면 지워야 되겠죠. 그러면 기억 니은 일 번하고 사 번이 답이다. 그러면 얘가 X고 당연히 니은도 X일 거고요. 우리 디귿 리을 중에 하나만 맞는지 틀린지만 알면 여러분들이 답을 쉽게 구할 수 있는 문제죠.
그러면 한번 볼게요. 니은 뭐가 틀렸는지. 육군 참모총장이 갑에 대한 휴업보상금의 지급액을 부담하여야 하는 경우라면 수행군 부대장은 육군 참모총장의 휴업보상금의 지급을 요청할 수 있다? 우리 참모총장이 하게, 하게 될 경우에는 그 밑에 있는 군사령관이, 군사령관이 요청을 하게 돼 있죠. 이렇게. 아, 참모총장님 휴업보상금 이거 요, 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 요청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군사령관의 역할이 여기서는 있지 수행군 부대장이 요청하는 게 아니다. 이건 나중에 이제 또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가 틀렸냐? 아, 수행군 부대장이 아니라 군사령관이구나. 그럼 여러분들 디귿, 니귿을 살, 어, 여러분들이 식별하시면 사실 답은 쉽게 구할 수 있죠. 갑은 디귿 예비훈련 중에 후에 종료 후에 부상을 입은 것으로 군인재해보상법 삼십삼 조에 따른 장애, 장애보상금 지급액과 지급 절차에 준하여 지급하는 장애보상금 지급 대상에서 포함되지 아니한다. 훈련 종료 이, 이 갑이 어떻게 해서 다쳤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갑은 뭐, 뭐 해가지고 뭐 예비훈련 참석했는데 당일 훈련 종료 귀가 중에 부상을 입었다고 했죠. 그럼 여러분 귀가 중에도 해당이 되죠. 예, 복귀하고 오고 가는 거 다 해당되기 때문에 장애보상금 지급 대상에 포함이 되죠. 그래서 틀린 내용이고 아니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의해 봐야 될 게 군인재해보상법인지를 명확하게 보셔야죠. 다른 명칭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군인재해보상법 말고 뭐 다른 걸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공무원재해 뭐 보상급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요 명칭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식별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사실 틀렸다. 그 다음에 을이 통원치료 중에 장애보상금을 지급받은 경우에 사망으로 인하여 사망보상금을 지급 시에는 이미 지급된 보-, 장애보상금 공제하지 않는다? 아니죠. 공제하죠. 우리는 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아시는 내용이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다. 전부 다 틀렸다. 그럼 여기 문제 내용이 뭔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지금 이게 보기도 안 봤잖아요, 사실은. 예, 사항은 훈련 중이라는 거죠. 훈련 중에 다친 거고요. 훈련 중에 갑은 복귀 중에 다친 거고요. 그래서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렇게 생계를 운영하지 못했다. 을은 예비훈련장 사격훈련 중에 총기 오발 사고로 부상을 입었다. 당연히 이거 보상 대상자고요. 을은 곧바로 후송 후 수술을 받았고 통원치료를 계속받다가 후유증으로 사망했다. 그러면 최초에는 장애보상금으로 먼저 받았다면 장애보상금 받았고, 근데 사망보상금이 나중에 사망을 하면 그만큼 장애보상금을 받은 만큼 빼야 되겠죠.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면 한번 우리 답은 구했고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번 문제를 어, 요약한 걸 한번 볼게요. 신체 보상금은 신체가 다쳐서 보, 보상금을 받는 거는 재해보상금과 휴업보상금으로 나뉘는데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주의하실 것은 재해보상금은 아까처럼 다친 사람은 장애보상금, 죽은 사람은 사망보상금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건 다쳐서의 이제 등급에 따라서 이제 받는 부분이라고 하면 휴업보상금은 이 다쳐가지고 재산상의 손실을 입은 거에 대한 보상에 대한 부분이 되는 거예요. 사실 다쳐서 발생한 거긴 하지만 약간 성격이 다른 거다. 그래서 휴업보상금, 재해보상금과 휴업보상금의 성격이 약간 다르다는 거. 그러면 이 재해보상금이라고 하는 사망보상금과 장애보상금은 민방위법하고 예비군법이 서로 비스무리하게 돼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헷갈리시죠? 그래서 정리를 제가 해놨고요. 민방위법은 사망보상금이 전체 산업체, 고용노동부에서 공표를 하죠. 전체 산업체의 월평균 임금총액의 삼십육 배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 평균이, 이 월평균이 나오려고 하면 전년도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사망 전년도회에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거밖에 확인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월평균 임금액이 얼마다. 우리 대충 하면 사백만 원 정도 되겠죠. 예, 뭐 정확하게 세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삼십육 배 하면 어, 일억, 뭐 일억 사천 뭐 사백만 원 정도 되나요? 일억 사천사백만 원 정도가 된다. 그래서 민방위법으로 인해서 사망을 하게 되면 일억 사천사백만 원 정도 받는구나, 이렇게 인식을 해주시고요. 민방위법에서는 등급이 장애 등급이 육 등급까지 있다고 해서 이 사망보상금에서 일 등급에서 육 등급까지 있고 십이분의 십이 똑같이 일 등급하고 사망보상금하고는 같아요. 그리고 육 등급은 그 중에 사망보상금의 반 정도인 십이분의 육이고, 제가 이제 뭐 우습게 얘기해서 어 뭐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예. 장애보상금이니까 팔, 팔이 없다 이런 의미에서 팔, 팔이 없어요 여기. 그쵸? 십이분의 십일, 십이분의 십, 구, 팔이 살아 없어져, 없어졌어요. 예, 칠, 육. 여러분 잊어먹지 말라고 해서 이렇게 한 거니까요. 이거 오해하지 마시고요. 예, 팔이 없다 여기 장애보상금에는.
그 다음에 민방위법에서는 휴업보상금이 어, 도시가계비와 농가 가계비의 평균 곱하기 거기에 육십 퍼센트에다가 이거를 일할 계산, 그러니까 하루, 하루로 계산을 해서 실제 치료로 인해서 생업에 종사하지 못한 일수를 곱하는데 최대 이 년까지, 최대 이 년이면 칠백삼십 일, 뭐 윤다리 키우면 뭐 칠백삼십 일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최대, 최대 칠백삼십 일까지다. 근데 문제에 보면 칠백오십 일, 뭐 그 이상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칠백삼십 일까지만 적용을 해야 된다. 최대 이 년까지만. 그러면 이게 실제 있는 통계냐? 이게 실제 통계에 없어요. 도시가계비와 농가, 농가가계비의 평균이 안 나와 있어요. 실제 통계는. 근데도 이 법이 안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문제 낼 때 어떻게 하겠어요? 요거에 육십 퍼센트의 일할 계산한 것이 뭐 삼 년 동안 뭐 십만 원이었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요즘에 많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이거 그대로 원 내용 그대로 어, 숙지하셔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십만 원에 일할 계산한 게 십만 원이라고 하면 뭐 내가 뭐 삼십 일을 못했다 그러면 삼백만 원 받는 거예요. 그리고 칠백삼십 일, 이 년 꼬박 못했다고 하면 칠천삼백만 원을 받는 거겠죠. 이 정도 맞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반해서 예비군법은 이게 이천 년 유월 십일일 이후에 제가 공부했던 십구 년도 이때는 다른 법을 적용을 했었어요. 근데 이천 년 유월 십일일 이후부터는 군인 재해 보상법을 적용한다. 이 공무원 재해 보상법 하면 안 돼요. 요 시험 문제 나왔었어요. 이렇게 바꿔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된다. 군인이다. 군인 재해 보상법이다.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사망보상금은 전사한 거와 특수직무 수직, 순직한 거랑 일반적인 공무성, 공무상 사망이랑 다 다르다. 그래서 차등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여기는 군인재해 보상법이긴 한데 공무원 전체 기준 소득 월액의 평균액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헷갈려서 공무원 재해보상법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그 평균액의 육십 배, 그 다음에 특수직무 순직은 사십오 배, 공무상 사망 일반적인 건 스물네 배를 하는 건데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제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잠깐만 볼게요. 우리 장애보상금, 그러면 사망보상금 이렇다고 하고요. 장애보상금은 일에서 사 급까지가 있어요. 아까는 민방위는 일에서 육 급, 여기는 일에서 사 급까지 있고, 얘는 구, 삼, 육, 구가 있고 그 삼, 육 사이에 사 점 오가 있다. 그래서 공무원 전체 기준, 기준 월 소득 월액의 평균액에 삼, 육, 구가 있는데 그 중에 사 점 오, 중간에 사 점 오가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장애보상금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전상이냐 특수공무직이냐를 따져서, 따져서 요 금액에서 이 점 오 배, 일 점 팔 배, 팔, 팔 배를 한다. 근데 사실은 여기 요, 요, 요 부분이 시험 문제 여태까지 잘 안 나왔어요. 왜? 법이 바뀌고 이게 군인재해법에, 재해보상법에 나온 내용이다 보니까 이렇게 계산한 문제가 안 나왔지만 언제든지 출제 가능한 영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출제한다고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휴업보상금은 전년도 전국 가구 월평균 가계지출액의 팔십 퍼센트를 적용을 해서 일 할 계산을 합니다. 당연히 전년도밖에 될 수가 없겠죠. 통계 나온 게. 그래서 똑같이 치료를 못한 건데 이 년까지 적용을 합니다. 그럼 아까 우리 전사자 아까 얼만큼 받는지 한번 하면 이게 한 오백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한 삼억 정도 받을 수 있는 양이다. 전사, 전사가 됐을 때는. 이 정도 느낌으로 여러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휴업보상금 지급 절차가 여러분들 예비군법에 나와 있죠. 그래서 두 가지 일반적인 절차와 참모총장이 지급할 결과 두 가지가 나뉘는데요. 그 절차를 한번 보시면 예비군 대원이 있고요. 예비군 대원이 휴업보상금을 받아야 될 사항, 소속 군부대장, 예, 동원했으면 이렇게 되겠죠. 훈련했으면 훈련부대장, 또 동원됐는데 수탁경찰서에 의해서 도, 동원되는 경우가 있었, 위탁을 하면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세 가지, 세 가지 경우에 부대장이 실제 데리고 있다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예비군 대원이 휴업보상금을 치료로 해서, 어, 휴업보상금을 받으려고 하면 이게 좀 이따 되겠죠. 다친 다음에 치료로 인해서 내가 생업을 종사를 못해야 되니까. 그러면 휴업보상금을 지급을 신청을 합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제출하면 안 되겠죠. 내가 치료로 인해서 휴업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첨부해서 원래 내가 동원됐을 때, 훈련됐을 때 그 부대장에게 제출을 하면 이 사람들은 알고 있잖아요. 이 사람이 다친지 안, 안 다친지. 그러면 이 휴업 사실과 진료기록부를 실제 확인해서 휴업보상금 지급 청구서를 다시 수행군 부대장에 토스를 합니다. 보냅니다. 그러면 휴, 수행군 부대장은 휴, 휴업보상금 지급액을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전방군단 같은 경우는 전방에는 이제 수행군 부대장이 군, 군단장이거든요. 그래서 매일 참모장님이 이게 뭐, 뭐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것이 아니라 자주 이런 게 있으면 심의를 하게 돼 있어요. 결정합니다. 그러면 지급을 결정을 한 다음에 군산, 관할 군사령관한테 아, 저 이렇게 결정했는데 지급해도 되겠습니까? 하면 군사령관이 아, 지급해라 이렇게 명령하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돈을 줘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우리 법령상에는 안 나와 있다. 요거 이해하셨죠? 흐름을? 이에 반해서 참모총장이 그 지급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게 어떤 경우가 있겠어요? 우리 동원을 했는데 병력 동원을 했는, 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참모총장이 동원 명령을 <laughs> 내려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구체적인 사례는 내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냥 참모총장이 지급하는 경우로 나오겠죠. 그러면 시작이 어디냐? 관할 군사령관이 참모총장이 잘 모르고 있으니 지급 요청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아까는 수행군 부대장이 군사령관에게 지급 요청을 했잖아요. 여기는 관할 군사령관이 지급 요청을 한다. 그러면 아, 참모총장님 이거 주셔야 됩니다. 하, 얘기를 하면 참모총장이 지급액을 결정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참모총장이 이 예비군 대원에게 다이렉트로 휴업보상금을 지급을 바로 합니다. 요게 위의 일반적인 절차와 다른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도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흐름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